안녕하세요. 지오그룹웨어 신경훈 컨설턴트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된 것은 지난번에 더 좋은 ERP와 그룹웨어가 연동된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그때는 그룹웨어 지출결의서부터 작성을 해서 ERP 쪽에 전표가 생성되는 과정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전표를 ERP상에서 만들고 그룹웨어에는 단순히 결재만 태운 후에 결재가 완료되면 ERP 쪽에서 전자결재 완료되었다는 그런 신호를 받아서 이후 전표 처리 과정들을 할 수 없는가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모든 것은 이미 다 ERP에서 준비한 다음에 그룹웨어에서는 결재를 태운 거기 때문에 정말 쉽게 여러분들께 사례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실사례는 영림원 ERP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실제 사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림원 ERP에 들어왔고요. 제가 미리 전표는 하나 만들어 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ERP에서 만들어진 이 전표를 가지고 결재를 실제로 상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재 상신 버튼을 눌러주고요. 예, 그리고 자동으로 전자결재, 그룹웨어 전자결재 화면으로 넘어오면서 본문이 하단처럼 이렇게 보여집니다. 본문 내용은 제가 작성한 전자전표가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게 되어 있고요. 그러면 실제로 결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청하신다면 이런 부가 항목에다가 전표 번호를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도록 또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한번 결재를 실제로 올려보고 ERP상에서 어떤 식으로 변화가 일어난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재를 올렸고요. ERP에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조회를 누르게 되면 제가 방금 올렸던 요 27번 전표가 전자결재 진행 중이라고 뜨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재가 끝났을 때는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결재가 올라간 화면이고요. 결재하기 버튼을 이렇게 눌렸을 때 결재가 최종 승인 처리가 된 화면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본문 한번 볼까요? 네, 최종적으로 결재가 완료되셨고요. 그렇다면 ERP에서는 어떻게 변경이 될까요? 자, 전자결재 진행 완료라고 되어 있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확인하셔서 후속 과정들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예, 잘 보셨을까요? 이번에는 전표를 처음부터 ERP 쪽에서 만들고, 그리고 그룹웨어에서는 결재를 태운 후에 결재가 완료되면 ERP 쪽에 결재 완료라는 신호를 줘서 그 이후의 후속 과정들을 ERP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연동하는 영림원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저희와 함께 보셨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전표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다른 어떠한 문서들을 그룹웨어에 결재를 태워서 그 이후에서 후속 조치를 취하고 싶다라는 것들도 다 가능하신데요. 혹시 이런 것들은 그룹웨어에 좀 연동을 해서 결재를 태웠으면 좋겠다 하시는 것들이 있으시다면은 저희들한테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이러한 전표 연동뿐만 아니고 굉장히 다양한 양식에 대해서 전자결재 커스터마이징을 진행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표 번호는 1599-8880이고요. 그뿐만 아니고 담당 컨설턴트에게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우리가 클라우드 그룹웨어는 이러한 연동이 안 된다고 생각하셨지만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것처럼 안 되는 것이 아니고 이러한 커스터마이징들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지체 말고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